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안녕하세요. 예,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이영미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오늘 녹화 시작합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날씨가 정말 좋네요.
이제 또 꽃샘추위가 지나가고, 네, 지금 또 따뜻한 또, 네, 가을 같은, 네.
아, 네. 진짜 가을 같은 그런 날씨인데, 예, 프로야구의 지금 상황은 가을에, <laughs> 가을 같지가 않고 아직도 <laughs> 한 중반기 정도 지난 것 같아요.
네.
네. 시월 삼십일이면 정규 시즌이 끝나잖아요. 남은 여섯 경기, 그러니까 육 일에 예, 지금 프로야구의 일, 이위가 어딘지, 그 다음에 포스트 시즌에서 싸울 수 있는 팀이 어느 팀인지 마지막까지 가봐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피튀기입니다. 어, 저번 주에도 뭐 순위 때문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여기, 여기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이번 주도 이렇게 얘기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네. 이번 주에 이제 좀 변화가 있죠. 예, 삼성 라이온즈가 와, 백이십일 일 만에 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음.
ktwiz가 그동안 계속해서 선두권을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케이티가 지금 일 위, 일 위 자리에서 내려온 거는 팔월 십이일 이후 칠십이 일 만에 일 위라고 하죠. 얼마 전에 케이티 위즈의 이강철 감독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아무리 연패를 해도 계속 일 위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케이티 팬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속이 좀, 예, 상했을 겁니다.
아, 네.
이전에 계속 일 위를 했던 게 중요하지가 않잖아요.
맞,
마지막을 점을 어디서 찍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지금 케이티 위즈가 그나마 그래도 어제, 어제였죠.
네.
이십사일 키움전에서 칠 대 일로 이기는 바람에 다시 좀 약간 전열을 가다듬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이 에스에스지랑 삼 대 삼으로 무승부를 이루면서 지금 영 점 오 게임 차, 케이티와 영 점 오 게임 차 지금 앞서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남은 경기가 얼마 안 남았어요.
네, 팀마다 다섯 경기 내지 네 경기, 아, 이렇게 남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지난번에 제가 물어봤잖아요. 우승 누가 할 것 같냐고.
네.
뭐라고 말씀하셨죠?
저 삼성이.
그러니까요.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laughs>
아, 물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오히려 케이티가 어제 키움전에서 이기면서 네, 오히려 좀 지금 만약에 전승을 거둔다면 남은 경기에서 케이티가 우승합니다.
네. 케이티가 일 등이죠. 네.
예.
근데 케이티 입장에서는 이강철 감독님께서 인터뷰하셨지만 쫓는 게 더 낫다.
음.
아, 쫓기는 것보다 그런 말씀을 하셨고, 지금 제일 무서운 상대는 고춧가루 부대입니다.
네.
떨어진 팀의 내년에 대한 뭔가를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밑에 선수들이 의욕이 활활 타오르는 그런 팀들이 되게 무섭거든요.
음. 네.
차라리 이제 오 강 싸움 안에 들은 팀이랑 게임, 게임을 하면 서로가 같이 이제 경기에 집중만 하면 되는데, 아, 진짜 이게 오 강에서 떨어진 팀이랑 경기를 하게 되-, 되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음. 네.
네.
이번 주에도 결국은 정규 시즌 우승은 삼성이 될 것 같다 생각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이 이게 마지막 정규 시즌 마지막 야구 이슈다잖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다 결정이 된 다음에 가지고 이제 뭐 아마 플레이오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겠죠.
네.
그렇다면은 정프로가 만약에 맞다. 정규 시즌 우승은 삼성 라이온즈, 그리고 사 위와 오 위, 그러니까 와일드카드 팀들은 두산과 에스에스지가 될 것 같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맞다면 예, 제가 쏩니다.
뭘, <laughs> 뭘 쏩니까?
<laughs> 원하는 걸 쏠게요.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야, 뭐 정프로가 제가 초기라고는 얘기하지만 정프로가 마냥 그냥 찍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동안 경기를 계속 지켜보면서 팀들의 전력을 봤을 때 이 팀들이 올라갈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저도 또 작년까지 또 현장에서 뛰었던 사람이고 또 이렇게 흘러가는 흐름이라든지 또 이런 걸 좀 지금까지도 계속 이렇게 중계를 보면서 계속 혼-, 혼자 많이 판단을 하고 있고 또 분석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의 좀 생각을 가지고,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음. 삼성이 이천십오 년도에 한국 시리즈에서 준우승을 차지했죠. 그 다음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구 위, 이천십팔 육 위, 이천십구 년 팔 위, 이천이십 년 팔 위. 성적이 이러다 보니까 삼성 왕조의 몰락이라고 이야기가 나왔을 정도로 삼성 라이온즈가 정말 그 명성에 걸맞지 않은 성적을 냈었습니다.
음.
삼성이 사실 이렇게까지 순위가 높이 있을지 많은 전문가들은 사실 예상하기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프로는 예상을 어느 정도 좀 했었나요?
아니요, 이렇게까지 올라갈 줄은 몰랐고요. 저도 어, 오 강권 안에는 들어가겠다 싶었지만 작년까지 해, 잘해줬던 뷰캐넌 선수가 일선발 역할을 제대로 해주고 있고 또 나머지 기존 선발들이 또 최채흥 선수도 그렇고 백정현 선수도 그렇고 여러 선수들이 잘해주고 있고 그다음에 오승환 선수가 <laughs> 마지막에 또 뒤에서 건, 아직까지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큰 거는 피렐라 선수의 효과지 않나. 그리고 오재일 선수를 에프에이로 영입, 영입하면서 그 타선의 무게감과, 어, 피렐라 선수가 초반에 팀 분위기를 압도적으로 끌고 갔던 게, 어, 지금 삼성이 분위기를 그래도 잘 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
네. 타선에는 피렐라 선수가 있었다. 그러면 마운드에서 음. 한 명을 딱 꼽는다면 어떤 선수가 될까요? 이 선수 덕분에 그래도, 어, 삼성이 많은 힘을 내서 일 위에 지금 있을 수 있었다.
오키나와 커쇼. <laughs> 백정현 선수.
<laughs> 네.
이제는 뭐 삼성의 커쇼죠.
<laughs>
네. 초반에는 좀 안 좋았다가 중반부터 또 선발 로테이션을 잘 지키면서 정말 많은 승수를 올려주고 있고 또 팀의 로테이션을 거르지 않고 정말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어서 뷰캐넌 다음에 붙을 선수들이 되게 선발들이 되게 시즌 초반에 중반에는 약간 불안했었는데 그 부분을 백정현 선수가 잘 메꿔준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백정현 선수가 팔십칠 년생, 예, 만 서른네 세의 나이, 그래서 대기 만성형 투수다라고 표현을 하죠.
네.
불펜과 선발을 계속 오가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붙박이 선발로 활약을 했습니다. 제 성적 보니까 이천십구 년에는 팔 승 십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이사, 이천이십 년에는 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일구로 부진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다시 또 선발 경쟁을 펼쳤는데요. 근데 올 시즌 이렇게 뭔가 지금 딱 이 선발 투수로서 뷰캐넌 선수랑 원투펀치를 이-, 이룰 정도로 자리를 잡았던 가장 큰 배경이 뭐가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예전에 상대봤던 정현 선수는 정말 직구, 커브, 뭐 체인지업 밖에 던지지 못했던 투수라 그러면 뭐 요즘에는 투심, 반, 반 포크볼 비슷한 게 던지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또 체인지업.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스피드는 얼마 안 나오지만 차고도는 중속 회전력이 굉장히 좋아졌더라고요.
네.
작년 엘지에 가서 오키나와 연습 경기 때 처음 만났는데 어, 백정현 선수가 뭐가 좋아졌다는 거지?
아,
하고 다, 되게 궁금하면서 타석에 들어간 적이 있어요.
어, 네.
상대할 때 어, 회전력이랑 그 미세하게 스피드를 조절하는 뭐 투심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볼 무브먼트가 좋아졌고 코너가 굉장히 좋아졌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와, 내가 예전에 알던 백정현 선수가 아니구나 라는 걸 참 느꼈습니다.
네. 올 시즌 백정현 선수 성적이 정말 대단합니다. 스물다섯 경기 백오십과 삼분의 일 이닝, 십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칠입니다.
와, 하이.
커리어 하이. 네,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백정현 선수 올 시즌 마치면 에프에이예요.
어유, 대박입니다.
<laughs> 네, 삼성도 지금 에프에이 선수들이 되게 많은 편이어서 박해민 선수도 그렇고, 그쵸.
<laughs> 음, 음.
백정현 선수도 그렇고, 에프에이 선수가 좀 많은 편인데, 아, 백정현 선수가 나이는 많지만 구속이 지금 회복이 되고 있고, 제구도 그렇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면에서 완성형에 가까운 투수가 돼가고 있다는 게 좀 그 이게 제일 큰 장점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야구를 알고 타자를 상대할 줄 알고 젊었을 때 기량이 백 퍼센트 올라온 선수가 있고 또 야구를 또 배우면서 느끼면서 또 지금 또 이제 뭐 서른네 살이지만 이제 올라온 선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삼, 사 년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네. 마운드에 이제 백정현 선수가 있다면 타선에서는 국내 선수 중에서는 구자욱 선수가 저는 가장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올 시즌. 어떻게 보세요?
네, 맞습니다.
네.
구자욱 선수가 원래 잘했던 선수지만 작년에 뭐 연봉 협상도 그렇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잘 이겨내고 올해 제가 구자욱 선수를 크게 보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야구를 대하는 자세, 눈빛에서부터 어, 예전 제가 알던 어린 시절 구자욱 선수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라는 걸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음. 네. 음. 아, 네.
네.
어린 시절 구자욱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프로에서 내가 살아남겠다.
아.
이승엽 선배님도 같이 야구를 하면서 저 선배님을 내가 따라가겠다 하면서 이제 간절하게 애타게 막 어떻게든 뭐 하겠다는 눈빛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한 이, 삼 년 전부터 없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올해 딱 보는데 또 다시 어, 그런 눈빛을 봤습니다.
음, 음, 네.
네.
아마 구자욱 선수도 내적인 면에서 굉장한 많은 갈등과 또 뭐 부상도 있고 또 팀 성적까지 다 힘들었기 때문에 팀 성적이 안 좋았던 그 시, 시기가 또 되게 길었잖아요.
네.
아마 그런 면에서 본인이 막내였다가 어느 순간 이제, 이제 중고참이 되는, 예, 이런 상황이 돼서 아, 본인 많은 걸 겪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중고참이죠. 네.
단순히 야구뿐만 아니라 야구를 통한 인생도 많이 배웠을 것 같습니다.
음.
케이티와 경기도 그렇고 이십사 일 에스에스지와의 경기도 그렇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홈런을 쳤어요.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십삼 일 그 케이티전도 쿠에바스 선수를 상대로 해서 정말 중요한 홈런을 치-, 쳤던 거고, 특히 어제 에스에스지 경기 같은 경우는 영 대 삼으로 지고 있었던 팔 회에 구자욱 선수가 그 홈런을 치고 나가면서 물꼬가 터-, 트이게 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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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게 스타 플레이어인 거죠.
네. 수많은 홈런이 나오지만 어느 순간에 나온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구자욱 선수한테는 지금 삼성이 없었, 없어서는 안 될 만큼의 중요한 순간 요소에서 홈런이 나오고 있고 결승타가 나오고 있고 어, 이런 부분들이 팀 사기를 끌어올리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어가지고 구자욱 선수가 지금 가치는 엄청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구자욱 선수가 이제 인터뷰를 통해서 오 년간 너무 추운 겨울을 보냈다 <laughs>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마 구자욱 선수뿐만 아니라 삼성 라이온즈 선-, 모든 선수들이 다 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진짜 이번 올 시즌은 이 겨-, 올 겨울은 좀 따뜻하게 보내고 싶다는 그 <laughs> 강한 마음이 <laughs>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자욱 선수가 특히 올 시즌 같은 경우는 이십, 이십, 네, 추신수 선수와 구자욱 선수 두 명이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이십, 이십을 달성한 선수, 아마 그 이 부분도 구자욱 선수 커리어의 최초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또 큰 의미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구자욱 선수가 십구 일이었죠. 대구 두산전에서 심판 판정에 너무 흥분을 하다, 한 나머지 이제 헬멧을 던지고, 예, 그리고 퇴장을 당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오 회 말이었는데요.
음.
이제 일 회 때도 그런 일이 있었고, 이제 오 회에도 지금 그런 비슷한 어떤 스트라이크 존 문제로 어, 구자욱 선수가 사실 이제 참았던 게 이게 터졌, 터진 거였었죠.
음.
그 일 이후로 많은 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라이온즈 팬들이 이 심판들을 향해서 피켓 시위를 하게 된 거예요. <laughs> 예, 라팍 앞에서.
네, 네.
그 상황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두 번 다 공 한 반개 상경도로 빠진 걸로 봤습니다.
네.
구자욱 선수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만한 뭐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판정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만큼 그런 상황이었고, 뭐 처음에는 심판이니까 이렇게 실수할 수 있자 넘어갔다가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니까 저 역시도 그래서 저도 그랬던, 그렇게 했던 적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뭐 선수기 때문에 그런 행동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하고 나서 이제 또 심판도 선후배를 엮여 있는 또 인간관계가 있기 때문에 끝나고 나서 아니면 다음 날이나 찾아가서 또 어, 죄송합니다, 어제는 제가 좀 흥분해서 어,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또 하면, 아, 나도 잘못 봤어, 어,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서로가 좀 더 잘 풀려 나가는 거죠.
네. 네, 녹화를 하기 전에 케이비오에서 보도자료가 나왔어요. 이천이십이 시즌부터 적용된 새로운 스트라이크존 판정평가는 타자 신장에 따른 선수 개인별 스트라이크 존을 철저히 적용한다. 이제 진행할 거다라고 발표가 됐거든요.
그동안 심판이, 심판의 엄격한 판정 시에 스-, 스트라이크 존이 좁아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공식 야구 규칙의 스트라이크 존을 최대한 활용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게 이제 케이비오의 입장입니다.
저희 말도 안 된다 봅니다.
<laughs> 네.
저는 이거 스트라이크 존을 설정을 해놓고 뭐 타자의 신장에 따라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이 왔다 갔다 거린다 그러면 이게 정말 또 공정성이 어긋나고 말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국제 대회를 저도 많이 나가봤지만 국제 대회에서 신장에 따라서 스트라이크 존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저 처음 들어봐가지고 어떻게 보면 존을 좀 넓힌다, 그러면 상하를 좀 위로 올린다, 이렇게 얘기하면 몰라도 타자의 신장에 따라서 스트라이크 존, 스트라이크 존이 바뀐다는 거는 저는 여기 좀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럼 이제 저도 궁금한 게 뭐 키가 큰 선수도 있고 키가 작은 선수도 있잖아요.
네.
그, 그거에 똑같은 스트라이크 존을 적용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럼 백칠십팔 선수하고 백칠십구 선수가 틀리겠습니까?
아, 그건 아니죠.
아니잖아요.
네네.
아니잖아요. 뭐 백팔십, 뭐 백구십, 이렇게 기준을 정해놓는 자체가 저는 좀 아니라고 보고, 그러면 키 작은 선수는 그 조금 하이볼을 또 치기 위해서 본인이 좀 커버를 해야 되는, 커버를 해야 되는 또 노력이 필요하고, 또 키 큰 선수들은 좀 낮은 볼이라든지 이런 볼들을 또 치기 위해서 커버를 해야 되는데 일관성 있는 스트라이크 존이 필요하지 신장에 맞춰서 공정성이 어긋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한번 저는 한번 해봅니다.
예, 예. 음. 음. 음.
예.
결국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아마 지금 케이비오에서 발표하는 부분은 에이아이의 심판을 보는 그 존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방송국에서도 그 중계 시스템에 이런 스트라이크 존을 적용하는 방송사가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네, 이제 이거는 사실 우리가 그림으로 봤을 때 이게 가능한데 심판은 현장에서 그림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렇죠. 스트라이크 존 이렇게 설정을 해놓잖아요, 이렇게.
네네.
근데 이것도 정말 한 정, 정중앙에서 찍어가지고 이게 보여줘야 되는데 방송상마다 구장마다 다 틀려서 약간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맞다 안 맞다고 표시하기 되게 어려워요.
음. 그거를 이제 모은다는 거죠.
그렇죠. 모아서.
네.
하...
모아서 이제 사실 옆에서 들어온 거 갖고 볼 수 있는 건 아니죠. 앞에까지 홈플레이트까지 왔을 때의 공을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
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스트라이크 존은 영원한 숙제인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들어간다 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 역시 잘 본다라고 생각할까요? 아니거든요. 에이아이가 만드는 스트라이크 존도 결국 사람이 만드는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만한 스트라이크 존은 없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심판마다도 눈높이가 다 틀리고 스트라이크 존을 생각하는 기준점이 다 틀린데, 메이저리그 중계를 보든 어디 중계를 보든 이 심판이 나왔을 때는 이 심판은 좌우가 넓습니다. 이 심판은 상하가 높습니다.
그렇죠.
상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얘기가 나오네.
라는 얘기가 있듯이 심판들도 자기만의 어, 뭔가를 확실하게 뭔가 기준점을 잡으면 선수들이 경기하기 전에도 아, 이 심판은 좀 상하가 넓어, 뭐 좌우가 좀 넓어, 그거를 인정을 하고 이제 경기에 임할 건데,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 서로가 계속 사소한 거에 대해서 마찰이 있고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네.
선수들이 항상, 항상 하는 얘기가 일관되게 해달라. 상대팀한테도 저렇게 했으면 우리한테도 똑같이 하면 된다.
네, 네.
특히 이제 공을 던지는 투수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보통 일 회 정도 이제 이렇게 던지고, 아, 오늘 주심은 어떤 성향이구나, 이걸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플랜을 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뭐 타자도 당연히 마찬가지겠죠.
그렇죠. 네.
예, 반대 입장에서.
음.
케이비오는 물론 지금 뭐 이런 어떤 그 뭐 꼭 구자욱 선수 때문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항상 스트라이크 존 어떤 판정 시비가 있었기 때문에 이거를 뭔가 좀 더 세분화해서 또 선수들이 보는 거나 야구 팬들 보는 의지에 맞게끔 만들겠다라는 건데, 과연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정말 궁금해요.
음. 그래도 우리 팀 마무리는 고우석이다.
무속이다.
누가 봐도 LG트윈스 마무리는 고우석입니다. 뭐 저도 알고 있죠.
네. 신인왕은 누구에게? <laughs>
<laughs> 전반전은 이의리, 후반기 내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래도 최준용 선수가 두 팀 다 신인왕이 나온 게 너무 오래됐어요.
어, 맞아, 맞아.
<laughs> 맞았네요.
이번에는 마음 맞네요.
네. 아, 얼마 만인지 참.
아, 네. <laughs>
<laughs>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뿅뿅뿅.
뿅뿅뿅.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